블렌더, 전기믹서기비교 usb용 2000W. 이 제품을 사용한 분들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어요. 강력한 파워모터로 빠르고 완전하게 다진다는 점과 안전한 자기유도 밸브 설계로 사용이 편리하다는 점이 좋아 보여요. 또한 실리콘 미끄럼 방지 디자인으로 안정성을 높였고 전체 방수 소재로 세척이 간편하다는 점도 장점으로 꼽혀요. 다양한 이유식을 만드는데 효율적이라는 의견도 많이 보입니다. 배송에 조금 시간이 걸리거나 상자가 손상되었다는 얘기도 있지만 제품 자체의 성능은 대체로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부드러운 식재료를 분쇄하는 데에 좋은 제품으로 추천할 만하네요. 이 블렌더는 정말 대단합니다. 울트라 강력한 2200W 모터로 얼음까지 손쉽게 갈아주며 과일이나 채소도 순식간에 믹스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튼튼한 플라스틱 소재로 안전하고 내구성도 좋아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탠딩 스타일로 주방에 두기도 편리합니다. 믹싱 속도가 3만 RPM으로 초고속 블렌딩이 가능하고 6개의 날로 재료를 완벽하게 갈아줍니다. 고출력으로 아이스 스무디나 과일 주스를 맛있게 만들어 가족들이 너무 좋아합니다. 보온 기능은 없지만 성능은 최고 수준입니다. 요리에 열정을 가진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 블렌더 진짜 대박이에요. 받자마자 툭 건져서 썼는데 완전 만족스러웠어요. 디자인도 이뻐서 주방에 놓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성능도 강력하고 가벼워서 다루기도 편했어요. 예전에 쓰던 믹서보다 훨씬 좋아서 요리하는 게 더 재미있어졌어요. 정말 신뢰할 수 있는 판매자라고 생각해요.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정말 만족스럽네요. 요즘 요리 열풍의 발끝에서 머리끝까지 활용하고 있는데 이 제품은 진짜 필수템이 될 것 같아요. 완전 강추합니다.